당신이 지금 이 순간 느끼고 있는 그 설명할 수 없는 무기력함, 그것이 단순한 피로나 스트레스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혹시 기도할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지고 성경을 읽어도 아무런 감동이 없으며 예전에 뜨겁게 타올랐던 신앙의 열정이 차갑게 식어버린 자신을 발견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이 마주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영적 침체가 아닐 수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적들이 있으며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잠들게 하고 속이고 묶어두기 위해 끊임없이 활동하고 있다고 말이죠. 이제 이 영적 전쟁의 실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이런 상태에 있으면서도 자신이 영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점이에요. 교회에 나가고 성경을 읽고 기도도 하지만 실제로는 영적 혼수 상태에 빠져 있는 거죠. 라오디게아 교회가 바로 이런 상태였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7절에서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먼 자요 벌거벗은 자였거든요. 이 혼미케 하는 영이 어떻게 침투하는지 알아봅시다. 첫째, 점진적 타협을 통해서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것부터 시작해요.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시작된 타협이 점점 커지면서 결국 하나님의 기준과 세상의 기준을 구별하지 못하게 됩니다. 둘째, 영적 교만을 통해서죠. 나는 이미 충분히 알고 있다는 생각이 더 이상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게 만들어요. 셋째, 물질주의와 세속적 성공에 대한 추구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라는 말씀처럼 물질적 풍요가 영적 빈곤을 가져올 수 있어요. 넷째, 관계의 상처와 실망이죠. 교회 내에서의 상처나 기대했던 기도 응답이 없을 때 오는 실망이 점차 마음을 굳어지게 만듭니다. 이 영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먼저 자신의 상태를 정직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시편 139편 23절에서 24절까지 다윗처럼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겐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라고 기도해야 해요. 둘째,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갈급해야 합니다. 시편 42편 1절처럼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라는 마음으로 돌아가야 해요. 말씀을 단순히 지식으로 접근하지 말고 생명의 양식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셋째, 회개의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의 약속을 붙잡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는 말씀을 믿고 나아가야 해요. 이제 미혹해 하는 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이는 모든 영적 현상이나 가르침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은 아니라는 뜻이죠. 미혹해 하는 영의 특징을 살펴보면 첫째로 진리를 왜곡합니다. 완전히 거짓된 것을 제시하기보다는 진리에 조금씩 거짓을 섞어 넣어요. 창세기 3장에서 뱀이 하와에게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라고 물었을 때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드는 것부터 시작하죠. 둘째, 감정에 호소합니다. 논리적 사고보다는 감정적 반응을 유도해요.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정말 선한 하나님이라면 모든 사람을 구원하지 않으시겠는가와 같은 질문들로 의심을 심어놓습니다. 셋째, 개인적 체험을 강조해요. 성경보다 개인적 경험이나 계시를 더 중요하게 여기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직접 나에게 말씀하셨다거나 특별한 환상을 보았다며 성경의 권위를 약화시키죠. 현대사회에서 미혹해하는 영이 활동하는 영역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종교 분야에서는 번영신학이나 기복신앙을 통해 복음의 본질을 흐려요. 하나님을 축복의 자판기로 전락시키고 십자가의 고난보다는 현세의 복만을 강조합니다. 또한 상대주의적 신학을 통해 모든 종교는 결국 같은 곳으로 인도한다거나 예수는 여러 구원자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짓 교리를 퍼뜨리죠. 문화와 교육 분야에서는 진화론을 절대적 진리로 가르치면서 창조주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게 만들어요. 또한 상대주의적 윤리관을 통해 절대적 도덕 기준이 없다고 가르치며 각자의 상황에 따라 선악을 판단하라고 합니다. 이런 미혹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성경을 절대적 권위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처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라는 믿음을 가져야 해요. 둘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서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라고 약속하셨어요. 말씀을 읽을 때마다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간구해야 합니다. 셋째, 분별력을 기르기 위해 지속적으로 말씀을 연구해야 해요. 베레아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말도 성경으로 상고했던 것처럼 어떤 가르침이든 성경과 대조해서 판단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분열케 하는 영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서 바울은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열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고 권면했어요. 이는 분열이 교회 공동체에 얼마나 해로운지를 보여줍니다. 분열케 하는 영의 활동 방식을 살펴보면 먼저 작은 불만에서 시작해요. 목사의 설교 스타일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교회 운영 방식에 대한 의견 차이 같은 사소한 문제에서 시작됩니다. 이런 불만이 쌓이면서 점차 큰 갈등으로 발전하죠. 둘째, 편을 가르게 만듭니다. 우리 편과 저 편으로 나누어 생각하게 하며 상대방의 좋은 점은 보지 못하게 하고 나쁜 점만 부각시켜요. 고린도 교회에서 나는 바울파라, 나는 아볼로파라 했던 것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셋째, 소문과 추측을 퍼뜨려요. 확실하지 않은 정보를 마치 사실인 것처럼 전하며 상대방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만들어갑니다. 잠언 16장 28절에서 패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친한 벗을 이간한다고 경고한 것이 바로 이것이죠. 분열케 하는 영이 가져오는 결과는 참으로 심각합니다. 첫째, 교회의 증거력이 상실되어 요한복음 13장 35절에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고 하신 말씀과 정반대의 상황이 됩니다. 불신자들이 교회를 보며 저들도 우리와 다를 게 없네 라고 생각하게 되죠. 둘째, 복음 전파가 방해받습니다. 내부 갈등에 에너지를 소모하다 보니 선교와 전도에 집중할 수 없게 돼요. 또한 교회의 부정적인 소문이 퍼지면서 복음에 대한 관심도 줄어들게 됩니다. 셋째, 영적 성장이 멈춰요. 갈등과 분열 속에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분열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을 돌아봐야 해요. 마태복음 7장 3절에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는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기 전에 먼저 자신의 마음을 살펴봐야 해요. 둘째, 사랑으로 진실을 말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에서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고 했어요. 문제가 있을 때 뒤에서 수군거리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불평하지 말고 직접 당사자와 사랑으로 대화해야 합니다. 셋째, 용서와 화해를 추구해야 해요. 마태복음 18장에서 가르쳐 주신 교회 징계의 원리도 궁극적으로는 회복과 화해를 목적으로 합니다. 골로새서 3장 13절처럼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는 마음을 가져야 해요.
이제 두려움의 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이는 두려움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두려움의 영이 활동하는 영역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미래에 대한 불안이에요. 앞으로 어떻게 될까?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면 어떻게 하지? 건강이 나빠지면 어떻게 하지와 같은 걱정들이 마음을 지배합니다. 마태복음 6장 34절에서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 라고 하셨는데도 말이죠. 둘째, 사람들의 시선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할지, 비판받지는 않을지, 거부당하지는 않을지 걱정해요. 잠언 29장 25절에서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고 경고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셋째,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죠. 새로운 일에 도전하려고 할 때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라는 생각이 앞서서 아무것도 시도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와 기회들을 땅에 묻어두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어버려요. 두려움의 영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에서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약속들을 기억하고 선포해야 해요. 이사야 41장 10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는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셋째, 기도와 찬양으로 두려움을 물리쳐야 해요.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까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약속하셨거든요. 계속해서 거짓말하는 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서 예수님은 마귀를 거짓의 아비라고 부르셨어요. 이는 모든 거짓말의 근원이 사탄임을 보여줍니다. 거짓말하는 영은 진리를 왜곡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의심하게 만들며 사람들 사이에 불신을 조장해요. 거짓말하는 영의 활동 방식을 살펴보면 첫째로 반쪽 진실을 제시합니다. 완전히 거짓된 것보다는 진실에 거짓을 섞어서 더욱 교묘하게 속여요. 창세기 3장에서 뱀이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고 했을 때처럼 말이죠.
둘째, 하나님의 성품을 의심하게 만들어요. 하나님이 정말 사랑이시라면 왜 고통을 허락하시는가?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면 왜 악이 존재하는가와 같은 질문들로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흔듭니다. 셋째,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거짓말을 속삭여요. 너는 가치 없는 존재야. 하나님이 너 같은 죄인을 사랑하실 리 없어. 너는 변할 수 없어와 같은 거짓말로 자존감을 파괴합니다. 거짓말하는 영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진리이신 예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야 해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예수님 안에서만 참된 진리를 찾을 수 있어요. 둘째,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판단해야 합니다. 이사야 8장 20절에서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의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 빛을 보지 못하고라고 했어요. 셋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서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약속하셨거든요. 이제 질투의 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3장 16절에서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질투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파괴적인 영적 세력입니다. 질투의 영이 처음 나타난 것은 가인과 아벨의 사건에서였어요. 창세기 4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시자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경고하셨지만 결국 가인은 질투심에 사로잡혀 동생을 죽이고 말았어요. 질투의 영의 특징을 살펴보면 첫째로 비교의식을 부추깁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이나 축복을 보면서 왜 나는 저렇지 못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고린도후서 10장 12절에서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라고 경고한 것이 바로 이 때문이죠. 둘째, 관계를 파괴해요. 질투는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도 균열을 만듭니다. 요셉과 그의 형들의 관계, 사울과 다윗의 관계가 대표적인 예예요. 사무엘상 18장 8절에서 9절까지를 보면 첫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은사와 사명이 다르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해요. 고린도전서 12장에서 몸의 각 지체가 서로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지만 모두 소중하다고 가르치는 것처럼 말이죠. 둘째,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세요. 자신이 받은 은혜와 축복에 집중하면 다른 사람을 부러워할 시간이 없어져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했습니다.
셋째, 다른 사람의 성공을 축하하고 기뻐하는 연습을 하세요. 이것이 쉽지는 않지만 의도적으로 연습하다 보면 마음이 변화돼요. 잠언 17장 22절에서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고 했거든요. 마지막으로 교만의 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잠언 16장 18절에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교만은 루시퍼를 타락시킨 바로 그 죄이며 모든 죄의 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만의 영의 특징을 살펴보면 첫째로 자기 의존성을 부추겨요. 내 힘으로 할 수 있다. 나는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 없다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 예수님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둘째, 다른 사람을 무시하게 만들어요. 자신을 높이기 위해 다른 사람을 낮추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18장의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에서 바리새인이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기도한 것이 바로 이런 모습이죠. 셋째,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게 만들어요. 자신이 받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고 마치 자신의 능력으로 이룬 것처럼 생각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4장 7절에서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고 책망한 것이 바로 이 때문이에요. 교만의 영이 가져오는 결과는 참으로 심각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대적을 받게 돼요. 야고보서 4장 6절에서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둘째, 관계가 파괴돼요. 교만한 사람과는 진정한 교제가 어렵습니다. 셋째, 영적 성장이 멈춰요. 배우려는 마음이 없으면 성장할 수 없거든요. 교만의 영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바울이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내 연약함들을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고 고백한 것처럼 말이에요. 둘째, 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해요. 마태복음 20장 26절에서 27절까지 예수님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셋째, 지속적으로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해요. 시편 51편의 다윗처럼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성경에서 말하는 여러 가지 악한 영들의 정체와 활동 방식, 그리고 그것들로부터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어요. 이 모든 영들의 목적은 하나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진리에서 벗어나게 하며 영적으로 무력하게 만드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골로새서 2장 15절에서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고 선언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이미 모든 악한 영들은 패배했습니다. 요한일서 4장 4절의 약속을 기억하세요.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능력이 어떤 악한 영보다도 크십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세요. 에베소서 6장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진리의 허리띠를 두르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십시오. 승리는 이미 우리 것입니다.